저녁에 레크레이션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조. 물론이죠.
각자 서로의 조 이름과 조 구호를 외치고 있어요.
물론이죠. 물론이죠. 살려.
풍선 떨어뜨리지 않기 게임.
예, 아까 그거. 네.
발레를 표현하고 있어요.
야, 삼, 이, 일, 야! 오! 오, 오, 오. <laughs> 수영이 잘 살리네.
원숭이 표현하기.
만세! 어, 네, 시작하세요, 시작하세요. 네. 어, 멀리서. 어, 갑니다.
가족 오락관 게임이에요.
일어나. 네, 은빈이 가겠습니다. 고! 할 수 있다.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our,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our, four. 자, 은비님, 네. 뽀까, 뽀까. 네. 자, 한 번 더. One and two and three and, and 뽀까, 뽀까. 자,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뽀까, 뽀까. 네. 자, 자, 시작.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어, 와우, 잘하세요. 어, 잘하시네. One, 입니다. 화이팅! 어, 어, 어. 괜찮아요? 네. 교환. 아, 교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one more 더. 시, 한 번 더.
저희 조 규원인데 아주 귀여워요.
어, 첫 번째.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이렇게 했는데. 자, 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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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원. 규원아, 규원아 할 수 있다. 규원이, 어, 좋아. 자세 좋아.
좋아, 좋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침착, 침착하게. 규원 할 수 있어요. 아, five, six, seven, eight.
자신 있게, 그렇지. 좋아, 좋아.
잘했어요.
잘했어.
너무 잘해줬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이거 맞추나요? 시작! One and two, three and four. One and two, three and four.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한 번 더 갈게요. 시, 현민님 시작. One and two, three and four. 네. One and two, three and four.
그렇지.
어, 잘했어요. 형님 할 수 있다. 형선이 할 수 있다. One and two, three and four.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One and two, three and four.
그렇지, 그렇지. 똑같이, 똑같이. 마지막, 마지막.
One and two, three. 어, 오케이, 오케이. One and two, three, and four. 아름님 할 수 있어요. 아름님. 자, 텔레, 하! 하! 자, 제시어 갑니다. 사인, 삼, 이, 일, 스탑! 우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에이, 에이, 에이. 효정아, 효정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오늘 처음 본 사람인데. 효정아, 처음 본 사람인데. 처음 본 사람을 발로 차면 어떡해. 효정아, 효정아, 너의 승부욕은 알겠으나, 저, 너희 또 처음 본, 괜찮아요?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이거, 어, 이거, 이거.
사진 찍을 때만 친한 척하는 이조. 이날은 곤충 박물관을 가는 날이었어요.
자, 빨리 좋은 에피소드 컷을 만들기 위해서 포즈. 잠깐만. 뭐 뭐지 어떻게? 우리 물론이죠, 물론이죠 이렇게.
자, 계속 흔들으세요.
어, 저한테 마지막으로 칼부시.
동영상이다. 와, 너무 예쁘다. 자, 자, 시작.
물론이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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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구호를 먼저 선창을 안, 안 해주시는데.
아, 왜 그, 그거까야. 사진 준비됐나? 그냥 대충 해라.
사진, 사진 준비됐나? 시작, 시작.
사진 준비됐나?
물론이죠. 와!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하이! 하이! 오, 오, 씨발, 높이가 안 돼요. 아, 너무 높다. 아, 내 키가 안 돼, 키가 안 돼.
우리 기훈이 몇 살?
키가 안 돼, 키가 안 돼. 아, 저런 일이야, 시간을 재밌어. 이 다치겠다, 다치겠어. 오, 재밌어. 개 무서운데요? 야!
야야야, 기록지가 기니까 다르다.
오, 씨발, 너무 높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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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다친다, 다친. 네, 여섯, 여덟, 아홉, 두 명. 딱, 딱 맞아요, 진짜. 어, 이거 왜, 왜 이러노?
뭐, 뭐지? <laughs> 잠시만요.
네? 뭐라고요?
왜, 왜, 왜?
뭐가 왜긴 왜야.
이미 많이 맞았는데.
잘 따라하고 있나요?
우리 이조 이쁜이들입니다.
진짜 이 아이들의 억지 텐션.
Unbelievable. Six 뭐지?
How many?
Six.
이 나비는요, 몰코나비는 멀리, 아니, 뭐지? 높이 높이 날아가요.
마이크 먹는 모습.
헬리콥터 헬리콥터 이제 단순한 yellow, black, red, black
빨리 들어와.
안돼.
딴데.
살아있는 거예요?
오, 오늘 오늘 아침부터 일찍 준비했더라. 너만 빠 뽀샤뽀샤 하더래요. 뽀샤뽀샤?
오, 좋은 거 같아.
와, 정글 같아, 정글. 은비야. <laughs> 역시 우리 은비.
아, 간다.
수영 잘 친다.
가지마.
이거 물리면 죽어?
안 죽어.
한번 물려.
몇십 마리 있어야 죽지.
아, 그래?
얘네가 먹어봐야 얼마나 먹겠어.
바다에서.